어, 그러게. 나도 코인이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파도 분쇄기. 이거 어디서 봤죠, 여러분들? 이거 그냥 원반인가? 근데 탈 것 둘 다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변기. 어, 이거는 모르겠고. 아! 어, 내가 뭘 본 거지? 어, 와, 잘 만들었다. 아! 약간 심연의 밈을 들여다본 것 같은. 이제 마를로크도 팔아? 살 게 너무 많은데? 물대포 비엘 튜브 따로 파네? 이거 허리겠죠? 여기에 포함된 허리는 아니겠구나. 선글라스! 이야, 괜찮네. 이거 끼고 선글라스 끼면 되겠네요. 빨주노초 파남. 아니야, 너무 그러지 말자. 좋아, 괜찮아. <laughs> 괜찮은데요? 아, 셔츠도 따로 파네. 파란색 셔츠가 난 괜찮은 것 같아. 음. <laughs> 진짜 가지가지한다. 이렇게랑 이렇게는 아닐 거 아니야? 이 이유는 뭐 전 저번 주 건가? 그죠? 썸네일 무지개 보고 헐레벌떡 들어왔다고요? 아니야. 성전환 한, 한번 합시다. <laughs> 신체 이 로 변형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전환 기술이 있는 이 얼마나 훌륭한 게임이야. 다른 게임에서는 못 바꾸거나 돈 주고 바꿔야 된다고. 역해가 이거 낄 수 있는 거 좋은데? <laughs> 어, 나 이 그물 정말 별로다 이거. 이거 뭐야? 근데 여기에 바지 입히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하다. 아, 이거 모자랑 동봉이야? 선글라스만 못하나? 자, 물대포도 한번 봐야겠죠? 오! 물소리도 나! 경량하면 이거 어떻게 되냐? 우, 쓰레기다. 근데 이 정도면 무난한 것 같은데? 속사에 맞춰서 계속 퓨퓨퓨퓨 나가면은 괜찮았을 것 같은데. 여기가 와우에서 이 정도 퀄리티면은 나는 성공했다고 봐. 과일 고를 때 이 정도 당도면 오케이! 약간 이런 것처럼 아주 괜찮죠. 근데 다들 수영복으로 형변을 했네요. 아이, 진짜. 아. 저는 파랑색을 좋아하기 때문에 파랑색 세트로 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 가를로크도 안 사는데 마를로크라고 살까? 준비됐어 가? 준비됐어 마. 와, 교역소 코인 나 그래도 이렇게 많이 쓴 적 처음이야. 이번엔 괜찮네요. 이번 교역소는 진짜 좋았다. 수영복은 잘 모르겠네요. 이번 주에 어느 수영복으로 이걸 살지 말지는 잘 모르겠는데 기원사가 어떨지 모르겠다? 위아래 한 다음에 기원사한테 한번 입혀봐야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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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인 형태는 적용이 안 돼요. 진정해봐. 인간퐁한테 쓸 거야. 뭐 하나를 포기를 해야 되는 좋은 교역소였다. 그러니까 펫이든지 세트 색깔 중에 하나를 포기한다든지. 물대포가 굉장히 성공적이었다. 이제 이거를 코알스키한테 적용을 시키면 그러니까 따로 사면 약간 이런 느낌이죠. 어, 됐다. 아, 물총 왜 이렇게 매달려 있냐? 아, 이건 좀 아쉽다. 어, 근데 괜찮다. 이렇게 피니까. <laughs> 야, 뭐야.
드레나요? 어, 선글라스 다른 거 씌운 거지? 괜찮네. 아, 맞다. 얘도 신발 못 신지? <laughs> 기원사가 체형이 인간 역해 수정 버전이라 어, 기원사 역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민트 선글라스 때문에 이거 사고 싶긴 하다. 굉장히 와우답지 않게 딱 계절에 맞는 좋은 교육소였다. 탈 것 리뷰해야지. 거북이 랜드로 롱샷한테서만 구매할 수 있었던 느려 터진 거북이, 개척자를 킨 양꾼보다 느리다는 바로 그 거북이. 이 새끼들 효과음도 안 넣었어. 내 코인 돌려줘요. 뭐야 이게. 효과음이 없어. 어? 효과 따로네? 오, 조작감 나쁘지 않아. 어, 이거 괜찮은데? 이걸로 뭐 용조련술 한다고 생각하면은 괜찮을지도? 아, 바다 위요. 아, 그래야겠다. 바다 위 한번 날아보자. 아, 원래는 물에 길 생기면서 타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물 위를 탄다, 이거. 야, 아제로스의 과학력은 세계 제일이라서 물속에서도 터보가 붙네. 이걸 깔아주고, 그러니까 눕는 자세였으면 좀 좋았을 것 같은데 좀 아쉽다. 그리고 팔아서 이거 굳이 알록달록 했어야 됐을까? 단색이 더 이쁜데 두 가지 색상으로 배합하는 게 제일 이쁘거든요. 어... 잠깐만. 그게 뭔 색이 빠지는 거였지 그게? 아, 맞네요. 그 색깔이 이 색깔이네. 불태워! 아, 그러고 보다 이번 주 교역소 보상이 뭐예요? 아, 이거야? 이걸로 물총놀이 하는 거야? 아, 나도 낄 수 있구나. 아, 뭐 넘어지는 그런 거 없어서 좀 아까, 아쉽긴 하다. 아, 뭐야, 이거 쓰고 주문 쓸 수 있네? 에이전트님, 이거 들고 학다리차기 한번 해보세요. 평정상태라고? 나 스킬 쓸 수 있는데? 나 비작도 나가고 난리 났는데? 나 물총에서 비전 탄막이 나가. <laughs> 받아라! 내 물총에서 신명화살이 나간다! <laughs> Come on, boy! 실탄 장전! <laughs>